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자, 지수부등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지수부등식.
네.
별다른 얘기는 없어요. 방정식이랑 거의 흡사한데 이제 유형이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 유형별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 만약에 밑을 같게 할 수가 있어. 그래서 a의 fx제곱꼴 그리고 a의 gx제곱꼴이 이렇게 등장을 했대, 부등식이. 괜찮아?
네.
그러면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A가 1보다 크냐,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냐.
진짜요?
A가 1보다 크면 부등식 방향이 그대로 가.
예.
괜찮지? 증가함수니까.
네.
만약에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인정?
네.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얘기해 준 거야. 이렇게 등장을 하면 a가 1보다 크냐, 0보다 크고 1보다 작냐를 판단을 해서 만약에 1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을 그대로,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그대로 반대로.
그렇죠. 맞아.
너무 쉽다. 이지. 자, 그 다음 만약에 밑에 미지수가 있어.
박수.
x의 fx제곱, 그러니까 이런 꼴이야. x의 fx제곱꼴, x의 gx제곱꼴이야. 근데 문제에서 x가 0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래.
네.
괜찮아?
네.
네.
그러면 너희가 이것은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을 해야 돼.
세 가지.
네. x가 1보다 클 때, x가 1일 때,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아, 세 가지. 저 세 가지.
만약에 x가 1보다 크면 어떻게 돼?
성호죠, 그냥.
예?
x가 1보다 크면
그거죠.
그대로 가는 거죠.
여기도 서고 계시는데.
부등호 방향 그대로.
어?
여기도 서고 계시는데.
정성호죠, 그냥 정성호 됐어.
아, 집중 좀 해봐.
네.
만약에 x가 1이면
상관없어요.
똑같죠?
해가 없어지죠.
노해, 노해, 노해.
해가 없겠지. x가 1이면은 둘 다 fx가 뭐고 gx가 뭐든 간에 다 1일 거 아니야.
노다, 노다. 네.
네.
이때 해가 없을 거라고. 해가 없다. 만약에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뀔 거예요.
부등호 방향 반대로. 역시 나야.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너희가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는 a의 x제곱이 반복이 돼요.
네. 네.
그러면 아까 전에 치환했었죠.
네.
치환한 문자 범위를 구해줬어야 된다 라고 했었지.
네.
그래서 그걸 적용해서 해를 구해보면 돼. 별다름 없죠? 방정식이랑 비슷해요.
네.
오케이. 자, 여기는 별다른 게 없는데 로그 부등식, 로그 방정식 쪽에서는 조금 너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좀 더 많기는 해. 그런데 어려운 건 아니다. 느낌 자체가 비슷하다. 근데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몇 개가 좀 더 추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기본 문제 하나씩 풀어보면서 감을 좀 잡아보자.
기본 문제.
얘는 3의 몇 제곱이야?
제곱이죠.
3의 제곱인데 3의 x제곱이고 3의 제곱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x는?
2보다 커요.
x는 2보다 크다. 다음에 얘는 2분의 1의 몇 제곱이야?
2제곱이죠.
2제곱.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같다. 밑에 해당하는 값이 2분의 1이기 때문에 0보다 크고 1보다 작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바꿔줘야 돼.
X는 진짜요?
따라서 x 범위를 구해보면 x는 마이너스 x가 1 이상이고 x는 마이너스 1 이하가 되겠네.
네.
안 어렵죠?
네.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합시다.
아이고.
근데 이 t는 0보다 큰 범위에서만 존재합니다. 항상. 따라서 얘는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 0 이상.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2 0. 예.
그럼 t는
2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구나.
역시
근데 t라고 하는 게 아까 전에 어떤 범위를 갖는다?
0보다 크니까
t라고 써있어? T가 0보다 크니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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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아이고 배야.
억지 웃음 짓지 마. 자, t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얘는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이건 지워놓고 얘만 생각해야 한다.
네.
근데 t가 뭐였어?
T가 한번 써보세요.
<laughs> 아, 너무 재밌는 것 같아. x는 1 이상이다.
네.
괜찮지?
네.
동아, 아무리 재미가 없어도 화장실로 도망가면 안 된다. 알았지?
정말
자, 다음 거 하나씩 확인 문제 같이 보면서 어렵지 않은 문제들 감을 잡아봅시다.
정말 내가 죽여버릴 겁니다. 정성을 내가 죽여버릴 미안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미안해.
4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건 2의 몇 제곱?
2x.
2x요.
2x제곱.
2x는 x 빼기 3보다
2의 x 빼기 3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그대로죠.
따라서 2x는 x 마이너스 3보다 커요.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면 되는구나.
뭐야, 마이너스 있었네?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3분의 1에 얘는 몇 제곱?
2x 제곱.
2x제곱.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반대로 바뀌어요.
바뀌어요.
오른쪽 넘겨주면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이 0 이하가 될 것이고, 인수분해하면 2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 되면서 0 이하니까 얘를 만족하는 x 범위는 어떻게 된다?
뭐요? 2x x는 2분의 1보다 작거 2, 3 1, 2, 4.
오케이.
확실히 수업엔 나야.
안 어렵지?
네. 저는 2x
네.
너무 쉽지?
하는 것이 네.
네, 네.
오케이.
예, too easy too easy.
자, 요게 이제 조금 까다롭다라고 느낄만한 것 중에 하나인 건데, 얘는 범위를 몇 개로 나눠야 한다?
3개.
3개. x가 1보다 클 때, 1일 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괜찮죠?
네.
x가 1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그대로죠.
3-x가 2x-15보다 작아요. 얘 만족하는 x 범위를 구해보면 18 될 거고 얘가 3x 될 거고 x는 몇보다 크다?
6보다 크다.
6보다 크다와 1보다 크다의 공통 범위는
6보다 크다.
6보다 크다가 해가 되는 거야. 겹쳐지는 범위가 항상 해가 되는 거야.
네.
X가 1이라고 하면은 1이 1보다 작다 되지.
네.
만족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 이때는 해가 없는 거야.
네.
세 번째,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바뀌어요.
3-x가 2x-15보다 크다가 될 것이다.
네.
계산해보면 3x가 되고 넘기면 18 되는 거지.
네.
X는 6보다 작다와 얘의 공통 범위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얘의 범위 자체가 해가 되는 거지.
네.
겹쳐지는 범위가 항상 해가 되는 거야.
네.
따라서 해는 얘를 만족하는 x가 범위라고 하는 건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또는 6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 완전체.
캐치웠나?
할만해요?
긴요.
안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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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 다음 거 치환 문제.
치환.
치환할 때 조심해야 할 것은 항상 범위다.
네.
너희가 이거 부등식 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3의 x제곱을 치환했으면 x 범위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시고 <coughs> 만약에 x 범위가 있으면 그 범위를 적용해서 t의 범위를 구해줘야 돼.
네.
네.
근데 x 범위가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0보다 큰 범위를 만족하겠구나를 먼저 꼭 세워줘야 해.
네.
괜찮죠?
네.
그러면 t제곱 얘는 이제 3의 x제곱 곱하기 3꼴이니까 마이너스 12t로 봐줄 수 있죠?
네.
더하기 27이 0보다 작다. 마구마상. 그래서 t-9 곱하기 t-3이 0보다 작음을 만족하는 t의 범위는
마구마상.
3보다 크고 6보다 작다. 근데 t가 3의 x제곱이었기 때문에 얘 만족하는 x 범위는 어떻게 돼?
1, 2.
잊을 때마다
3의 1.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로 환산을 해줘야 하는구나 까지.
계란 싸먹었어.
계란 추리.
야, 너가 애 키워봐. <laughs> 맨날 집에서 보는 게 그거야.
아, 그런 그렇게 깊은 뜻이.
자, 다음 걸로 가볼게요.
저희 집에도 제 동생이라는 애가 한 명 있거든요.
쌤 아들 5살이야 지금. 자, 2분의 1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맞지?
제 동생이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정신 너무 비슷한데.
일단 t는 0보다 크다 써놓고 얘는 뭐가 돼?
네. T의 제곱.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8 0 이상.
네.
인수분해하면
마사 플리.
마이너스 4랑 플러스 2가 나오니까 t 마이너스 4 곱하기 t 더하기 2가 0 이상이다.
네.
사이야 각각이야?
각각.
각각. 그러면 t는
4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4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근데 t는 항상 어떤 범위에서만 논다?
0보다 크거나 0보다 큰 거요.
그러니까 얘는 존재하지가 않는다.
네.
존재하지 않는다.
4 이상만 나오겠네.
네.
근데 t가 뭐였어?
2분의 1의 x제곱.
2분의 1의 x제곱이 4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x 범위를 구할 건데 4라고 하는 건 2분의 1의 몇 제곱일까?
네. 2분의 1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제곱. 많이 늘었어 확실히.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만하죠?
네.
이번엔 진짜 해치웠다.
네. 그 끝이에요 이게.
진도는 해치웠나?
네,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뭔가 너무 슬퍼요.
이거 하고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슬프다.
존재가 부정돼요 그냥.
증거의 롤코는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풀어봅시다.
네.
오늘 로그함수 나갈까?
아니요, 왜요?
풀어보자. 알겠어.
오늘 안 오신 친구도 있는데.
예준이.